네, 수 일 기출문제 어, 백삼십삼 번입니다. 어, x에 대한 방정식 이의 이엑스승 마이너스, 자, 이런 식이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되어야 된답니다. 자, 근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여기서 이게 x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x가 양수라는 소리겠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요 식에서 뭐 뻔히 알겠지만 이의 x승을 우리가 t라고 치환을 하실 겁니다. 그죠? 자, 그렇다면 요 t의 범위를 우리가 알아내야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이의 x승이고 여기는 이의 영승 요런 범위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그럼 t가 뭐보다 일보다 크다, 이런 게 하나 나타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치환을 하시면 t의 제곱에 마이너스 a 플러스 칠의 t 마이너스 삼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이퀄 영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리고 요식 인수분해가 돼요. 자, 어떻게 t 마이너스 삼 에이 그 다음에 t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래서 t의 값이 삼 에이이거나 또는 t의 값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칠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삼 에이가 아까 여기 t 값은 일보다 크게 나오라 그랬으니까 즉 일보다 크게 나와라. 그러니까 a는 삼분의 일보다 크게 나와라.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거고, 자, 요 놈도 그러면 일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칠이 일보다 커야 되겠죠. 따라서 a의 값이 삼보다 작다. 그래서 둘을 연결을 하니까 t의 범위가 삼분의 일보다는 큰데 삼보다는 작게 되죠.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말이 하나가 더 있지. 서로 다른이란 말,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진단 말이야. 요 t에 관한 방정식도 그러면 두 근을 가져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게 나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럼 판별식을 해보면, 자, b제곱 a 플러스 칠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이쪽이 지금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십이 에이가 되겠다. 그죠? 그리고 이 에이 마이너스 칠 얘가 영보다 크게 나와야 돼. 자, 가로 풀면 요거 a제곱 플러스 십사 에이 그 다음에 사십구, 그 다음에 뒤쪽 거 푸니까 플러스 이십사 에이 제곱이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십사가 됩니까? 팔십사, 팔십사 에이 이렇게 되네. 그지? 자, 얘가 영보다 커야 되겠지. 자, 정리를 하면 이십오 에이 제곱이고 마이너스 칠십 에이가 되고 플러스 사십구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얘를 인수분해를 하니까 완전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네. 이거 제곱. 자, 그러니까 여기서 뭐 제곱한 건 당연히 영보다 큰데 영이 되는 경우가 있겠지. 그지? 그런데 A, 그러니까 a는 오분의 칠이 되면 안 되잖아, 그지? 근데 요 속에 지금 오분의 칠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수직선을 우리가 한번 나타내 본다고 하면 삼분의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았는데 그 안에 오분의 칠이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요 부분을 우리가 범위로서 나타내 주셔야 돼. 자, 따라서 A의 값의 범위는 삼분의 일보다는 크고 오분의 칠보다는 작고, 또는 오분의 칠보다는 크고요. 그 다음에 A가 삼보다는 작게 된다. 이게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